오늘은 써마지, 그 중에서도 사 세대 써마지인 에프엘엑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써마지 FLX 어떤 시술인가요?
써마지 역사와 전통 맞습니다. 이십 년 된 장비인데요. 탄력과 리프팅을 위해서 정말 많이들 많이들 쓰시는 장비고 아주 오랫동안 명맥을 유지하고 있죠. 그동안 뭐 이십 년 동안 이 탄력 장비 중에서는 나타났다가 없어진 것들, 반짝한 것들이 뭐 수도 없이 많습니다. 하지만 써마지는 지금도 아주 대중적으로 많이들 쓰고 있는 아주 좋은 장비인 것 같습니다. 써마지 장비도 처음에 이제 이천삼 년 초기에 나왔을 때는 탄력 장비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잖아요. 너무 좋은데 문제가 뭐냐면 통증이 너무 심해서 이제 힘들었는데 이십여 년이 지나면서 통증은 줄이고, 그리고 시술 시간도 굉장히 길었어요. 얼굴 전체 하게 되면은 막 두 시간씩 걸리고 그랬거든요. 시술자도 지쳐요. 근데 이제 시간도 대폭 많이 줄었어요. 가장 스탠다드하게 많이 하는 육백 샷 하게 되면은 거의 뭐 한 사십 분 전후 걸리거든요. 그리고 통증도 많이 줄었고요.
늘 저도 설명드리고 늘 질문 받는 게 울쎄라하고 써마지가 뭐가 다르냐. 아무리 설명을 드려도 또 여쭤보십니다. 울쎄라하고 써마지는 도대체 뭐가 다른지를 정확하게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저도 사실 환자분들이 들어오면 울쎄라를 해요, 써마지를 해요.
그렇죠, 그렇죠.
저는 요즘에 원 두 개를 이렇게 그려요. 이렇게 겹칩니다. 많이 겹쳐요. 울쎄라 써마지는 팔십 퍼센트는 효과가 겹친다 라고 말씀을 먼저 드려요. 이 환자분이 하안면부의 처짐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이제 신경이 쓰인다. 그러면 울쎄라 하십시오. 그리고 얼굴 전체의 탄력이라든지 이제 매끈함 이런 것들이 좀 더 신경이 쓰인다. 그러면 써마지 쪽으로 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가격도 예전에 비해서 많이 저렴해졌잖아요. 그래서 울쎄라 써마지를 같이 하라고도 말씀을 많이 드려요. 얼굴 전체적으로는 써마지를 하시고요. 하안면부, 턱선, 이중턱 이런 데는 울쎄라를 좀 더 추가해서 하십시오. 그래서 울써마지 콜라보를 많이 이제 하라고 그러죠. 물론 이제 치료의 그 원리가 되는 메커니즘은 많이 틀리잖아요. 이 써마지는 뭐 고주파 에너지를 이용하는 거고, 울쎄라는 이 초음파를 이용하는 건데, 환자분들이 원하는 거는 효과죠. 효과는 많이 겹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써마지보다는 울쎄라가 좀 더 깊은 곳을 타겟으로 하는 건 맞습니다.
써마지 관련해서는 의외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만족을 합니다. 개인별로 만족도 차이가 나는데 그렇다면 그 원인이 무엇일까요?
음, 사람마다 분명히 차이가 나요. 이게 시술을 하고 나서 이제 중간중간 병원에 오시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환자가 생각하는 기대치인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피부가 쫀득쫀득해지고 이런 것들은 하고 나면은 다 느끼거든요. 그런데 처진 거를 많이 더 올라가도록 자기의 기대치를 높였던 분들은 생각보다 어, 난 잘 모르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처음에 이제 당겨 올림 이런 것보다는 피부를 팽팽하게 유지하고 탄력을 계속 준다 이런 쪽으로 이제 기대를 하고 계신 분들은 백 퍼센트 이상 만족하는 것 같아요.
의사는 이게 좋아질 거라고 해서 했는데 환자가 생각한 거는 다른 거를 생각을 했다고 하면은 만족도는 거의 제로겠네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시술하기 전에 충분히 말씀을 많이 드려요. 생각보다 되게 높은 기대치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사전에 시술의 뭐 경과라든지 효과 이런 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잘 말씀드리지 않으면 나중에 서로 이제 그 기대치의 차이 때문에 만족을 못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써마지를 한다 그래서 사실 팔자주름이 없어지진 않잖아요. 그러면 이런 써마지를 하고 나서 탄력감이 좋아지고 팽팽해지는 거를 경험을 해 봅시다. 그리고 나서도 팔자주름이 여전히 신경이 쓰인다면 그때는 필러를 한다든지 뭐 지방이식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 추가할 수 있습니다 라고 충분히 그 이후의 경과까지 말씀을 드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엄청 합리적이네요.
제가 원래 좀 합리적이에요.
아, 예.
<laughs> 네.
진짜 합리적이시죠. 아, 근데
예전에 한 오 년, 뭐 십 년 전에는 이런 얘기를 하면, 아니 그러면 이게 안 없어지는데 내가 왜 그런 시술을 받냐라고 안 받으시는 분들 꽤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 한 몇 년, 오 년 사이에 쭉 해보면은 이렇게 말씀드리면 대부분을 하세요. 제 생각에는 환자분들의 기대치가 많이 낮아진 것보다는 현실적으로 많이들 아시는 것 같아요.
그쵸. 미용의학의 선진국인 게 의사들만 한국이 선진 기술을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는 소비자들도 환자들도 선진 기술을 <laughs> 이해하는 기술과 정보 서치력 이런 것들이 전 세계에서 이런 나라가 없어요.
이제 어느 정도는 본인의 기대치에 맞는 건지를 한번 걸르고 오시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아름다움의 시작 리더스피부과
부천현대점 피부과 전문의 이동경 원장,
청담점 피부과 전문의 노낙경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